오늘은 회사 주변에 예초기 작업을 하는 날이다. 그래서 생각이 난 건데 우리나라는 추석이 다가오면 집집마다 꼭 하는 것이 있다. 벌초이다. 우리 집안은 험한 산세와 다들 바쁜 일정 등으로 매년 해오던 벌초를 더 이상은 하기 힘들 것 같아 어른들의 오랜 상의 끝에 묘를 편하게 조상님을 뵐 수 있는 곳으로 옮겼다. 이제 벌초는 안 가지만 대신 회사에서 예초기를 잡는다. 내 주위에서도 이제는 벌초나 제사를 안 지내는 집이 생각보다 많이 보인다. 사회가 변하듯이 명절 풍습도 점차 현대사회에 맞게 변모해가는 모양이다. 아니, 오히려 명절에 가족들과 보내기보다는 혼자 있거나 차라리 회사에 일하러 가는 게 편하다는 통계가 해가 지날수록 비중이 더 커져가는 것 같다. 그렇다. 시대는 변해가는데 그 시대에 맞지 않는 풍습이라면 간소화될 수도 버릴 수도 있는 게 당연한 거라 본다. 잡생각이 길어졌다. 오늘 예초기를 하루 종일 돌려야 할 것 같은데 솔직히 격렬히 하기가 싫다. 오늘 하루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자, 이제 퇴근했고요. 네, 어제 먼지를 좀 많이 먹어가지고 먼지 먹은 날은 삼겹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삼겹살을 먹으러 왔습니다. 또 삼겹살은 아침에 먹어야 맛이죠. 안녕하세요. 지금 식사 되나요, 사장님? 삼겹살도 되나요, 혹시? 아, 그럼 네, 다른 거 먹을게요. 오늘은 보쌈에 한잔 하겠습니다. 이제 막걸리는 이제 무한이니까 막걸리 실컷 먹겠습니다. 자, 이제 벌초 시즌인데 벌초 조심히 다녀오시고요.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네. 짠.
아우, 보쌈 색깔은 되게 좋은데? 어제 묵은 먼지들 보쌈으로나마 싹 씻겨 내려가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여기가 보쌈 전문 체인점이 아니라서 정말 기대를 안 했는데 어우, 나름 준수합니다. 요즘에 계속 삼겹살을 못 먹고 있어. 또 삼겹살과 보쌈과는 또 이게 또 결이 다르거든요. 아, 그냥 고기 없이는 못 살아. 아, 오늘 막걸리 많이 부실 것 같다. 와. 저는 고기 금단 현상이 오면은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 아무것도 손에 안 잡혀.
그래서 병훈이하고 대군이하고 나하고 거기 몇 대 몇이야?
음.
지영이 오늘 혼자 나왔지? 너 알아서. 어?
요즘에 아직도 덥긴 덥지만 좀 습도가 많이 없어져가지고 한결 좀 살만합니다. 더군다나 아침 저녁으로는 좀 선선하고, 음, 쾌적한 그런 느낌 들더라고. 예전에는 사계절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계절이 여름이었는데 나이 먹을수록 봄, 가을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겨울하고 여름 중 선택하라면은 겨울을 선택할 것 같아. 워낙에 이제 몸이 땀도 많이 나는 체질에다가 열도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겨울이 나을 것 같아요. 음. 어제 먼지 묵은 거 싹 내려간다. 음.
딱 이거 먹고 들어가서 그냥 쓰러지면 돼요. 쓰러지면 돼. 진짜 오늘 이거는 안 마실 수가 없다. 아... 음. 오늘도 또 이렇게 마무리하네요. 음. 항상 뭐 마무리는 술이긴 술인데.
일 스트레스 받고 오늘 새벽에 장난 아니야.
아, 아, 막걸리 다 좋은데 배불러가지고. 제가 지금 말을 좀 조심조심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굉장히 좀 구석으로 왔어요. 근데 제 옆에서 이제 드시는 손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민폐를 주지 않기 위해서 좀 조곤조곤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음. 다음에는 꼭 그 아침에 삼겹살을 먹겠습니다. 나 이렇게 삼겹살을 아침에 먹고 싶지? 야, 이제 세 잔 남았다. 아, 그래도 이렇게 아침에 퇴근해가지고 보쌈에 막걸리로 마무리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아, 마지막 한 점 남았습니다. 자, 이 막걸리 남은 거 마지막 한 잔과 이거 보쌈 한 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짠!
감사합니다.